네, 안녕하십니까. 요양보호사 일 급 실전 문제를 강의할 김인실 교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금 기본 요양보호 기술 파트 중에서 배설 파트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페이지는 오십육 페이지 삼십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번 배설 전 관찰 내용이 아닌 것은, 예, 배설 전에 안절부절함이나 이런 배설의 요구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일. 요의 유무, 예, 소변을 넣으셨는지 어, 뭐 넣지 않으셨는지 그런 상태. 이 하복부의 팽만감 얼마나 빵빵한가, 그러면 소변이 차 있을 수도 있겠죠. 이런 것들. 삼. 이전 배설과의 간격. 그래서 저번에 배설 시간이 이랬는데 지금 세 시간 뒤에 어, 배설 요구하고 있구나, 이런 것들. 사. 배설물의 양. 예, 요거는 체크, 체크하지 않죠. 그래서 오. 배설 전에 유무. 예, 배설 전에, 어, 변의 유무. 그래서 변이 나와 있는지 안 나와 있는지 벌써, 어, 요구하면서 벌써 변이 나와 있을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확인하셔야 돼요. 배설 전에. 그래서 여기에서, 어, 배설 전 관찰하지 않아도 되는 거 보니까 관찰 내용이 아닌 거 배설물의 양 사 번. 예. 삼십칠 번 배설 중에, 그러면 배설하고 있는 동안에 관찰할 내용이 아닌 것은 일. 통증. 변비가 있어서 막 놓기가 힘들다든지 이런 통증. 이. 불편감. 삼. 불안의 정도. 예. 사. 소변 흐름의 이상 유무. 이런 거 볼 수 있겠죠. 오 번의 배설 시간은 아니다. 예, 배설 후에 배설 시간 얼마나 걸렸나. 이거는 배설 후에 관찰 내용이 되겠습니다. 삼십팔 번 배설 후 관찰 사항이 아닌 것은 배설 후에 일. 색깔. 변의 색깔을 봐야 되죠. 그러니까 분비물을 저희가 지저분하다고 그냥 막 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상하면 저희가 간호사실이나 의료진에게 보고해야 되니까 색깔 봐야 되고요. 이 혼탁의 유무, 소변이다 그러면 한 뭐 뿌옇다든지 이런 거. 삼. 잔뇨감은 뭐냐 하면요, 소변을 넣고서도 남아있는 무주룩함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이 있는지를 파악해야 되는 거고요. 사. 배설사의 횟수. 배설을 다 한 다음에 설수가, 설사가 지금 몇 번째인가 이것도 알아봐야 되겠죠. 오. 이전 배설과의 간격은 어, 어떤 때 알아봅니까? 배설 후에 알아보는 것이 아니라 배설 전에 관찰을 해서 체크를 해놔야 되는 상황이다. 그래서 배설 후 관찰사항이 아닌 것은 오 번의 이전 배설과의 간격.
좀 까다롭다고 생각하시죠? 지금. 예. 굳이 배설 전, 배설 중, 배설 후를 이렇게 나눠가지고 체크를 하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 상황이, 상황이죠. 어, 이게 약간 말의 어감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이게 어, 배설 전 같은데 아니면 배설 후 같은데 막 헷갈리시니까 표준 교재 나오면은 박스 틀 대가지고 색깔 틀리게 해서 요점 정리 해놓은 거 있죠. 단락 시작할 때. 그거는 무조건 파악을 하시고 계셔야 돼요. 거기에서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예. 다음 삼십구 번 배설을 돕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요소는, 예, 대변을 보러 가셨다, 소변을 보러 가셨다 했을 때 발생될 수 있는 거. 일. 화장실 바닥이 미끄럽다. 대번에 미끄러지시죠. 뒤꿈치가 완전히 밀리죠. 어, 밀려서 넘어지시니까 위험 요소 일 번입니다. 이. 휠체어가 잠겨져 있다, 바퀴가. 예, 이거 안전한 요소죠. 삼. 요양보호사가 곁에, 끝까지 곁에 있다. 별로 특별한 일이 발생되지 않겠죠. 사. 화장실 앞에 매트를 치워놓는다. 요거 조금 애매모호할 것 같지만 화장실 앞에 매트를 치워놓는다는 왜 치워놔요? 어, 저희가 휠체어를 대거나 이랬을 때 더 문제가 되니까. 그 다음 오. 화장실 내에 있는 물건을 모두 치워둔다. 좋죠. 여러 가지 막 널려져 있으면 거기에 따라서 뭐 걸리든지 해서 또 넘어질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요소는 화장실 바닥이 미끄럽다. 네, 삼십구 번에 일 번. 사십 번 화장실에 가는 거예요. 화장실 사용 돕기 시 주의사항 중 맞는 것은? 예, 요양보호사는 안전을 위하여 배설 시작부터 끝까지 대상자 곁에서 돕는다. 예, 저희가 목표가 뭐라 그랬어요? 대상자가 최상의 상태를 유지하는데 스스로 할 수 있게 목표점을 잡는 거죠. 그래서 대상자가 할 수 있는 역할은 해 하면서 그 운동 범위를 늘리는 건데 끝까지 곁에 돕는다. 올바르지 않고요. 이 요의로 인하여 대상자가 급하게 이동하다가 낙상을 입지 않도록 한다. 맞죠? 이때 급하면 어르신들이 옷을 그냥 막 내릴 수도 있고 또 미끄러질 수도 있고 그렇죠? 그걸 조심하셔야 되고요. 예, 삼. 화장실 앞에는 매트 등을 깔아놓도록 한다. 예, 걸어가실 때는 화장실 앞에 미끄럼 방지 매트가 있어야 되고 휠체어나 이런 걸 댈 때는 그게 걸리적거릴 수 있으니까 치워야 되는 부분이세요. 사. 요양보호사는 장신구를 착용해도 무방하다. 예, 그래서 보면은 사 번 장신구를 착용하면 걸리적거리죠. 예, 그러니까 장신구를 빼야 되죠. 귀걸이 같은 거 하고 계시다가 치매 어르신이 확 이렇게 잡아서 다칠 수도 있어요. 아니면 몸에 옷에 걸려가지고 같이 넘어지시거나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 보시면 오. 휠체어는 사용하기 쉽게 하기 위해 잠금장치를 걸어두지 않는다. 위험한 상황이죠.
그래서 휠체어가 화장실 사용 돕기 할 때 휠체어를 타고 간다 했을 때 매트를 치워야 되고, 그다음에 장신구 없어야 되고, 그다음에 잠금 장치를 해야 되고. 그래서 여기서 맞는 사항은요, 요의로 인하여 대상자가 급하게 이동하다 낙상을 입지 않도록 한다가 정답입니다. 그래서 어, 이것도 맞는 것 같고 이것도 맞는 것 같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보시면 정확하게 맞는 거 하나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사십일 번 요양보호사의 근무복장으로 맞는 것은, 예, 왜 복장을 근무복을 입을까요? 저희가 사복을 입고 어르신 곁에 가면 외부에 있는 오염물질을 어르신에게 전달하는 역할이 되고, 그 다음에 어르신에게 있던 옷을 근무복을 집으로 그냥 가져가서 집에 있는 옷이랑 같이 돌리면 집에 있는 오염이 또 병원에 요양원의 균이 집으로 가는 거니까 항상 세탁도 따로 돌리고 그 다음에 외부에서 들어오시면 근무복을 입죠. 그랬을 때 가장 근본으로 지켜야 될 게 무엇이냐? 어, 예, 활동하기 쉬워야 되겠죠. 그래서 고무줄로 된 걸로 입죠. 면으로 돼서 투피스. 이렇게 원피스 되면은 손을 이렇게 올리면 원피스가 쫙 끌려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간호사 생활할 때 굉장히 어, 그때는 원피스만 입었었어요. 가지고 제가 이렇게 주사병을 이렇게 걸려고 이렇게 하면은 원피스가 통째로 막 위로 쫙 끌려 올라가면 어, 좀 개구진 정형외과 환자분들은 이제 장난을 치기도 하고 막 그래서 제가 그때 이상하다고 생각했죠. 아, 왜 원피스 이렇게 불편한 걸 입고 일을 하라고 하나. 그래서 그 다음 해부터는 이제 투피스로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활동을 너무 쉽게 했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아주 열심히 더 뛰어다닐 수가 있었겠죠. 그래서 사십일 번에 근무 복장 맞는 거 일. 예쁜 굽이 있는 신발. 예, 예쁜 거 별로 일하는 데는 도움이 안 되죠. 이. 장신구나 시계 팔찌 이런 것들. 예, 그래서 막 보면 어르신들 이렇게 앉, 앉는 동작 많은데 앞에 무슨 액세서리가 있거나 그러면 얼굴을 확 긁을 수도 있으니까 올리지 않는다. 삼. 활동하기 쉬운 복장. 예, 삼 번이 맞습니다. 사. 화려하고 예쁜 의복. 예, 어르신이 좋아할까요? 저희가 불편해요, 저희가. 예, 오. 액세서리를 사용한 두발. 머리에 막 이렇게 핀을 꽂아놓고 그러면 어르신이 이상하니까 가만히 이렇게 맨 처음에 관찰해요, 치매 어르신이. 그래서 어느 순간에 확 잡아 뽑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그래서 특이한 걸 하시면 안 되고, 어, 저처럼 손톱 짧게 깎으시고, 귀걸이, 어, 이런 거 다 빼야 되고, 목걸이 다 빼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마, 알맞은 근무 복장은 활동하기 쉬운 복장이다. 예, 요거 문제를 맞으시라고 내는 문제예요. 이거는 어, 그냥 눈 감고 뚝 찍으시면 이거 맞으실 것 같아요.